예, 예수로 치환되는 믿음, 예수로 치환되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믿음이 뭐냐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십일 장이 믿음장입니다. 그래서 되게 유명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일 장부터 십 장까지를 쭉 살피지 않았습니까? 이게 문맥 속에서, 맥락 속에서 살펴야지 성경의 내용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앞부분은 보지 않고 이렇게 십일 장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 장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어, 심지어 앞에 거를 공부한 사람들도 십일 장이 너무 강력하니까 앞에 있는 내용들이 다 증발돼 버립니다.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십일 장을 또 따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내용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오 절, 오 장부터 십 장까지 내용이 예수님이 진짜 제사장이라는 거 아니에요. 진짜 참 제사장. 그러니까 구약 제사는 그림자요 모형에 불과한 것이고 예수님의 제사가, 예수님의 제사장됨이 진짜고 이게 원판이다. 그걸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이제 십일 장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딱 단절해 놓고 믿음만 놓고 생각하면 믿음을 뭐라고 생각해요? 그냥 내가 원하는 소원, 그 다음에 내가 바라는 바, 뭐 하고 싶어 하는 것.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뭐 이런 거, 그죠? 할 수 있거든요 무엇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뭐 이런 식의 류로 이걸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산업화 시대 때는 딱 맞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성경을 오해하고 곡해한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따로 띄워놓고 보니까. 그래서 어, 교회에서 중요하게 여긴 게 뭐였어요? 뭐 출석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주일 성수. 예배 잘 드려라. 또 하나 십일조 잘 드리고, 또 뭐죠? 어, 죄송한 얘기지만 목사 말 잘 듣고, 예, 뭐 그런 거였죠. 그게, 그게 믿음 좋은 거였어요. 근데 그게 학교에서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학교에서도 개근상 되게 중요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이 공장제 노동자를 만들어야 되니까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사람 이거 힘든 거죠. 그죠? 그래서 개근하고 빠지지 않고, 어, 이렇게 히스패닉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 월급 생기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장에 안 돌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개근하고 빠지지 않는 사람 만드는 거. 이 교회하고 학교하고 비슷하다고요. 학교에서도 어떤 과목 가르쳤죠? 사실 돈 많이 버는 거, 취업 잘 되는 거, 뭐 이런 거. 그죠? 그래서 뭐 문과 같으면은 뭐 경제학과, 법대 뭐 이런 거. 이과는 옛날, 요즘엔 뭐래? 옛날 뭐 공대, 의대 뭐 이런데, 그죠? 돈 많이 벌고 취업 잘 되는데. 그리고 또 뭐랬죠? 선생님 말씀 잘 듣는 거. 군사부일체. 그래서 유교 들어와 가지고 임금님과 스승과 아버지 똑같다. 군사부일체. 뭐 이런 식의 설명들. 직장도 그 맥락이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출근 잘하고, 특별히 출근이 아니라 퇴근도 안 하고 야근까지 하고, 어 뭐 죽어라 뛰면 훌륭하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고, 뭐 말할 것도 없죠. 기업이니까 돈 많이 버는 일, 그죠? 돈 엄청 버는 게 좋은 거다. 그리고 회장님께 충성, 오너에게 충성. 그게 산업화 시대였거든요. 그러니까 산업화 시대에는 이게 믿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도 모순됨이 없었어요. 교회 와도 믿음 그러면은 이게 뭐 교회 부흥하고 숫자 많이 늘리고 뭐 이런 거였고, 학교 가도 뭐 똑같은 거였고, 그 다음에 뭐 산업 현장에 들어가도 직장에 가도 뭐 다를 게 없죠. 그러니까 이게 사회가 나름대로 일치된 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다 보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이 믿음장이 다 오해가 되는 거예요. 하면 된다라는 것과 믿음이 뭐 거의 오버랩이 돼서 거의 비슷한 거. 소원 성취, 뭐 목표 달성, 출세 성장, 이게 믿음이다. 이게 별로 이렇게 모순되지 않게 받아들이는데 이게 맥락으로 볼 때 그러냐는 거예요. 우리 다시 얘기했지만 맥락이 뭐였어요? 구약 제사를 얘기했잖아요. 레위 제사의 불완전성. 완전했다 그러면 왜 계속 반복했겠냐? 어, 한 번으로 끝나버리지. 근데 예수님의 제사는 완전한 거다. 그래서 한 번으로, 영단번, once and for all, 한 번으로 끝나버린다. 완전한 것이다. 그래서 완전한 게 뭐죠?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고, 속죄. 또 다른 말로 뭐죠? 우리를 사면할 수 있고, 또 뭐죠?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맺을 수 있다. 그게 의라 그랬죠. 의. 관계를 좋게 만드는 법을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다. 그래서 기도의 길이 열린 거 아니에요. 휘장을 넘어서 지성소에 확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이 열어두셨다. 그러니까 그 맥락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진짜고 예수님이 참된 제사를 완성하신 분이시다. 예수 믿어야 된다. 그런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지금 그 히브리 출신의 크리스찬들의 문제가 뭐였어요? 유대교는 핍박 안 하는데 예수 믿는 건 핍박을 하거든요. 크리스찬들은. 그러니까 예수만 빼면 되죠. 예수 없는 과거로 돌아가면은 뭐 하나님 있는 것 같이 보이니까. 그런 걸 뭐라 그랬어요? 믿음 저버리는 일이고 배교고 그럼 망한다 그런 얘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 꽉 붙드는 게 믿음이라고, 예수님이 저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은 배교다. 그게 무슨 믿음이냐? 그래서 십 장 마지막 결론이 뭐예요? 십 장 삼십구 절 한번 다 읽같이 있습니다. 십 장 삼십구 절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뭐겠어요? 예수님 버리지 않는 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라고, 예수님. 그렇다 그러면 십일 장부터 나오는 이 믿음을 우리가 그냥 선입견으로 알고 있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믿음 이퀄 예수님으로 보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다 그러면 이게 정확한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히브리서에서만은, 십일 장에서만은 믿음은 예수님이에요. 그죠? 완성된 제사로서의 예수님. 그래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을 믿음을 다 예수님으로 바꾸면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말씀이니까 믿음 그대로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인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기 믿음을 예수님이 바꿔봐라. 예수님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게 뭐로 해석될 수 있죠? 지금 앞에서 뭘 바랐어요?
그 하늘에 있는 진짜 성막을 바란 거죠. 모세가 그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한번 인용했잖아요. 너는 산과 이 산에서 내가 네게 보여준 양식대로 성막 만들라. 그러니까 성막은 아이디어로 짜는 게 아니라 모세가 본 거예요. 하늘에 있는 성막을 보고 그걸 이 땅에 그대로 만든 모형이라고. 모형. 그런데 뭐예요? 그러니까 우린 뭘 바라는 거죠? 모형이 아니라 진짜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 바라는 것들, 그 실체, 실체라는 거예요. 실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모형으로 보는 것들의, 그림자로 보는 것들의 바라는, 바람이다. 바라는 게 실상이다. 실체다. 사뭇 다르게 들어오죠. 그 다음 또 뭐라 그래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 이 땅에서 실체가 안 보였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보이는 실체라는 거예요. 그 증거다. 선진들도 이로써 예수님 보고 난 다음에 이제 그림자와 모형으로 봤던 것들을 실체로 받느니라. 증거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삼 절도 마찬가지. 예수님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아, 안, 안다. 그다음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뿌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진짜 뿌리 하늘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근데 하늘에 있는 것들을 실체로 보여주는 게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볼 때 다 실체를 보는 거고 원형을 보는 거고 원판을 보는 거고, 예수님 아니면 다 모형이요 그림자고 부실한 거다. 이제 그걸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님 밖에 진짜 없어, 그 얘기라고요. 일 절, 이 절, 삼 절이. 그러니까 믿음이 뭡니까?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적어도 히브리서에 있어서만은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그죠? 어떤 뭐 이데올로기, 어떤 뭐 신념, 뭐 소원 이런 거 믿는 게 아니고 예수를 믿는 게 진짜다. 예수님이 실체다. 그걸 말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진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속죄할 수 있고 사면할 수 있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고 힘을 주실 수 있고 길을 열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히브리서 나중에라도 혹시 오해가 된다 그러면 믿음을 다 예수님으로 바꿔서 읽으면 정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시 한번 예수로 바꿔가지고 예수님으로 바꿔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예수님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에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래야 적어도 히브리서에 나오는 맥락에서 정확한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섯 명의 조상들의 모델, 믿음의 모델을 들어주면서 그들은 모형과 그림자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흐릿하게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섯 명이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또 사라, 이 다섯 명인데 이들의 삶이 성경의 구약에 나오잖아요. 이들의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으로 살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다섯 가지 파트. 그러니까 먼저 에녹에 대해서는 예배. 그러니까 믿음의 예배는 뭐냐면 예수님으로 드리는 예배고, 그 다음에 에녹은 뭐예요? 동행이죠. 동행이 뭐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고, 그 다음에 노아는 전도거든요. 전도할 때 예수님을 전도하는 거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전도하는 거고, 아브라함은 순종이거든요. 떠나는 거. 부르심의 응답에서 떠나는 거. 그러니까 순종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거고, 사라는 우리 순종할 힘이 없잖아요. 순종할 힘도 예수님께로부터 순종할 힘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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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예요. 그래야 예수님이 들어가야 다 진짜가 된다. 그 예수 빠지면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다 가짜 예배, 그죠? 가짜 동행, 가짜 전도, 가짜 순종, 가짜 힘. 그러니까 진짜는 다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사실은 어찌 보면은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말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예수장이에요. 예수. 예수님에 대한 믿음장. 예수를 믿는 믿음장이에요. 반드시 예수님이 들어가야 돼요. 예수에 대한 믿음장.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바꿔야 된다니까요. 그 다섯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면, 첫 번째는 믿음의 예배가 뭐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붙들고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라는 거예요. 그죠? 앞에 맥락을 보세요. 예수 없으면은 예배가 진짜가 아니죠. 제사가 진짜가 아니죠. 다 가짜다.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우리 구 장 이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속죄, 사면의 제사에 있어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제사장의 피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간다. 예수 피 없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렇다 그러면 사실은 여기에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창세기에서 논할 때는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여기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나오는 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냐 하는 얘기는 뭐 그렇게 피 없는 제사도 뭐 있다, 뭐 소제 같은 것도 있다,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맥락에서는. 여기 맥락에서 히브리 기자가 말하고자 하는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냐 하면은 어린 양의 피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맥락에서 이게 정확해요. 그래서 예물이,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을 입었다 그러잖아요. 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는 없지만 추정컨대 아, 제사 제도를 하나님이 알려줬다 그러면은 그 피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려줬겠죠. 대속의 피가 필요하다는 거. 그런데 양치기였기 때문에 양으로 제물을 드린 거라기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양을 죽여서 드리는 예배, 그게 하나님 받으시는 제사였다는 거예요. 근데 가인은 그 무시해버리고 편의성이겠죠. 뭐 자기가 농사 짓는 자니까 곡식으로 드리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성, 태도 이런 문제가 아니라 피가 있는 예배냐 피가 없는 예배냐 그 차이라는 것이 적어도 이 본문에서는 맥락상 그게 맞는 얘기라는 거예요. 우리도 참된 예배가 되는 믿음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붙드는 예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 붙드는 예배가 되지 않으면 그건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없다. 믿음의 예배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증거고요. 두 번째 얘기하는 게 뭐냐 하면 동행인데, 믿음의 동행. 이건 뭐예요? 말이 어렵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게 동행. 우리가 에녹 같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게 무엇입니까? 나 die but Christ. 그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죠. 그게 동행이죠. 내 안에 예수님의 영이 계시잖아요. 성령이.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거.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게 동행이 된다는 거죠. 에녹은 육십오 세에 하나님 만나가지고 삼백 년 동안 동행하다가 삼백육십오 세에 그냥 하나님이 누가 그러, 그러, 그렇게 표현하대? 이렇게 매일 만났대, 하나님하고 에녹하고. 그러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야, 오늘은 그냥 니네 집 가지 말고 우리 집 가자. 그러고 데려갔대요. 아, 나 그 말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날마다 만나다가 그럴 수 있잖아요. 야, 뭐, 뭐 죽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우리 집 가자 지금. 하나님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땅과 천국의 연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동행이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여러분 분명히 그럴 거예요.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어 그냥 어떤 사람은 잠잘 수도 있어요. 잠자다가 깨보니까 이 땅일 수도 있고 천국일 수도 있어요. 그게 죽음이에요. 그죠? 근데 너무 자연스러운 거라고. 왜냐하면 이 땅에서 눈 떠보니까 어, 천국 왔네. 예수님, 오늘은 예수님 집에서 자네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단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에녹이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건 뭐냐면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그 삶이 연속되는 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물론 천국 가면 이 육체는 아니겠죠. 그것만 바뀌는 거지 뭐 내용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말해주는 게 동행이다. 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심이 뭡니까? 잠깐만 얘기하는데 동행하는 게 기쁨이에요. 아, 여러분 생각하세요. 우리 인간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선물 많이 주고 뭐 그래야 기쁘나? 아, 그 기쁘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보세요. 진짜 좋은 건 뭐예요? 항상 같이 있어주는 게 기쁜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뭐 같이 어딜 가나 같이 험한 데도 같이 가지고 뭐 병상에 있을 때도 같이 있어주고, 그죠? 이렇게 뭐 기쁠 때도 같이 있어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제도 우리 교회 장례가 하나 났는데, 아, 거기서도 그 상주들이 제일 기뻐하는 게 뭐예요? 되게 기뻐하더라고요. 그 와가지고 같이 위로해주고 그게 기쁜 거 아니에요? 어려움 당할 때 위로가 필요할 때 같이 위로해주고 그런 거 아닙니까? 또 아주 기쁜 일이 있을 때 와서 같이 기뻐해주고 뭐 결혼, 결혼식이라든지 뭐 잔치가 벌어졌을 때 그거 같이 있는 게 기쁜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나를 떠나서 어디 가냐고요. 동행해 주는 거. 예수님이 있는데 어디나 내가 예수님이 광야 갈 때도 가겠고, 제자가 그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시험이 있을 때도 같이 가겠고, 그죠? 찬송 받을 때도 같이 가겠고, 고난과 난관이 있을 때도 같이 가겠습니다. 그런 거죠. 그래서 그, 그 기쁨은 동행이에요, 동행. 그래서 그 육 절을 보면은 이게, 이거 에녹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동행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는 믿음 대신에 예수님으로 한번 바꿔서 한번 읽어봅시다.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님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거 보세요. 예수님, 예수님을, 예수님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못한대요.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그랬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뭐라 그러세요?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길이라고요. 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예수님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다. 상이 뭐예요? 상. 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얘기했잖아요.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상 중에 최고의 상이 뭡니까? 영생이죠. 생명이 상 아니에요? 생명. 아, 잠깐 상 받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천국 가서 뭐 이제 아파트에 뭐 지긋지긋해졌는지, 그죠? 뭐 넓은 아파트 얻는다. 뭐 어떻게 비유를 그렇게 하나? 생명이죠, 생명. 생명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어요, 생명. 그러니까 성경은 이 조에라는 생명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상은 생명입니다. 그거보다 더 큰 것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명이에요. 예수님이 상 주신다고요. 사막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생명 주신다고. 그래서 우리에게도 최고의 생명이 뭐예요? 영혼들 많이 건지는, 아니 많이 구출해내는 쉰들러 리스트 그 뭐 유태인들 죽는 거 건져내도 그렇게 대단한데, 우리 사람들 살린다 그러면 얼마나 그 큰 상이겠어요. 그죠? 내, 내 영혼이 살고 우리 가족이 살고 나 때문에 그게 상이지요, 상. 동행하면서 많은 영혼들 건져내는 거, 그 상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내용은 전도거든요. 보세요. 방주 백이십 년 동안 지었죠. 지금은 사람들이 묻지 않겠습니까? 너 뭐, 뭐 하는 거냐? 지금 그러면 야, 곧 홍수가 있어. 이거 타야 구원받아. 그게 전도죠. 그래서 노아가 계속 전도했다라는 거예요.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지금 우리는 뭘 하죠? 우리는 이제 홍수 심판이 아니라 뭐예요? 최종 최후 심판이 불심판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고 뭐 성교 가고 이러면 주변 사람들이 묻죠. 너 뭐 하는 거냐 지금? 그러면 아, 이제 심판이 있어. 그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에요. 그 위에는 심판이 있어. 그래서 우리 영혼 살리러 다니는 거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예배드리고 그러는 거야. 우리도 지금 우리 한 행동에 대해서 아, 질문 안 해요?
질문 안 하면 숨어 다니는 거지. 근데 노아는 방주 지으니까 저, 저, 저놈이 제정신인가 그러잖아요. 산꼭대기에서 배를 만들고 있으니. 그죠? 너 어디다가 배는 원래 그 바닷가나 뭐 이런 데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백이십 년을 만들어. 그러니까 자꾸만 묻겠지. 조롱하고 너 뭐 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 심판이 있어, 심판이 있어. 이, 이거 타야 구원받아. 그게 전도 아니에요? 근데 전도 실패했죠. 가족밖에, 여덟, 여덟 명밖에 구원 못 받았으니까. 우린 그러면 안 되겠죠. 어제도 장례했던 그분이 그 예수님 돌아가시지 뭐 일주일 전인가 영접했거든요. 영접했는데 참 그게 감사한 일이죠. 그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죠? 그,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만 전도해야죠. 어떻게 하다 그게 죽기 며, 며칠 전에 영접하는 그것도 귀중한 거겠지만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영혼 방주, 방주, 방주가 교회 아니에요. 그죠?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그거 외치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시한부 인생이에요. 다 죽어요. 뭐 어떤 사람은 병원에서 뭐 진단받아가지고 뭐 어떤 때는 육 개월, 일 년, 뭐 보통 일 년까지 얘기하죠. 그, 그 이후는 의사도 모르니까. 근데 의사가 일 년 그래서 나는 그 구 년 산, 사신 분도 봤고요. 아직도 안 돌아가신 분도 봤어. 그거 너무 믿지 말아요. 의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의사가 육 개월 그래도 육십 년도 더 살 수 있어요. 그거 너무 믿지 말라고. 하나님이 생명을 주관하시는 거죠. 바로 그거죠. 전도의 전도. 그걸 꼭 붙들고 나아가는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얘기는 이제 아브라함 얘기를 좀 길게 했는데 아브라함은 순종이거든요. 순종은 뭐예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창세기 십이 장 얘기거든요. 부르심에 따라 떠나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죠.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다 듣지 않습니까? 듣고 아멘 하고 yes 하고 따라가는 거, 그게 순종이죠. 부르심 받은 일만 하십시오. 하나님이 뭐, 뭐 할래 그러면 하나님이 부르신 일만 하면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무슨 교회 세울 게 뭐 있어. 이렇게 말씀 보다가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말씀과 상황을 통해서 부르시거든. 우리를. 교회를 부르시거든. 그 일 해야죠. 그렇잖아요. 지금 인도, 네팔이 어려워진다고 부르시잖아요. 그 일 해야죠. 우리 교회 이렇게 있다 보면 계속 이렇게 부르심이 있거든요. 우리 교회가 뭘 해야 될지. 그거에 응답하는 거예요. 계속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 아브라함은 그랬죠. 아브라함 얘기 한번 읽어봅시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아브라함하고 비슷하게 해당되는 게 신약의 누구예요? 제자들. 예수님 제자들 부르시잖아요. 불렀더니 배 버리고 아버지 버리고 뭐 베드로 안드레 따라가고 뭐 야고보 요한 따라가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마태는 세관에서 뭐 레, 레위라고 돼 있죠. 거기는 레위는 세관에서 부르시니까 다 버려두고 예수님 따라갔다. 아, 그거하고 아브라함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죽치고 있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요. 그러면 버리고 가야지. 주님의 부르심에. 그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순종이 뭐 딴 겁니까? 내가 사는 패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패턴으로 바뀌는 거죠. 하나님 부르심에. 부자 청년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부자 청년은 뭐예요? 가진 게 많아가지고 예수님이 불러줘도 안 갔다는 거 아니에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 재물이 많은 고로. 그러니까 여러분 재물 많은 거 좋은 것도 아니에요. 하나도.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가 아니라, 재물 많은 게 어떻게, 재물 많을 때 부르면요 정말 정말 힘들어. 슬프고 근심하고. 근데 쥐뿔도 없는 사람들은요 슬플 게 없어. 버릴 게 없어. 버릴 게. 근심도 없어. 뭐 어차피 뭐 갈 곳 없는데 뭐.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난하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주면은 안 따라올까 봐. 그죠? 그래서 늙게 만드는 거예요. 젊으면 딴 데 가서 있을까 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부를 때 빨리빨리 와요. 오래 끌지 말고. 누가복음 십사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큰 잔치 열었어요. 주인이 큰 잔치 열었는데 다 복 받은 사람이 거절한 거죠. 일치하게 사양했대요. 밭을 샀기 때문에 못 간다. 뭐, 뭐죠, 뭐죠? 다음에 소를 샀기 때문에 못 간다. 장가 들어서 못 간다. 그러니까 주인이 잔치 연 분이 뭐라 그래요? 너는 어떻게 맨날 내가 부를 때마다 yes는 안 하고 맨날 no만 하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그 축복 못 받은 사람들이죠. 소위 말하는 세상에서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없는 사람들. 그죠? Not have, have not, have not들 부르라. Have nots. Have nots들 불러라. 야, 시내 거리 나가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 이게 have not 아니야, have not. 없는 사람들. 그래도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랬더니 길가 산울타리 더 낮은 곳으로 가가지고 이제 끌고 오래. 강건에서 끌고 오래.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청했던 사람 지금 하나도 없지 않냐? 청함 받은 사람 많은데 택함 받은 사람 없다고. 그거 무슨 얘기예요? 아브라함, 우리 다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만 부른 게 아니라고 우리도 불렀다고요. 떠날래? 제자만 부른 게 아니라 우리도 불렀다고. 근데 무슨 할 말이 있어요? 그죠? 순종 안 한 거잖아요. 부르는데 뭐 안 들은 척하고 부자 청년 같이 그러고 밭을 샀다며, 소를 샀다며, 장가 들었다며 계속 이러고, 이러고 있으니까 뭐라 그래요? 그래서 그걸 불순종이라 그런다니까. 순종하는 것을 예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모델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나오는 게 이제 그 부인이죠. 사라. 사라를 우리에게 순종할 힘이 없는데 순종할 힘, 그게 바로 잉태할 힘이죠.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근데 구십 세 할머니한테 잉태할 힘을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우리가 내 병을 나을 수 있는 힘이 어디 있어요? 질병에서 일어날 힘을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죠? 우리가 실패와 이 뭐 부도에서 일어날 힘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일어날 힘을 주시잖아요. 우리 다 산산조각난 우리 가정, 우리가 다시 회복할 힘이 어디 있어요? 근데 하나님 회복할 힘을 주시잖아요. 그게 사라예요, 사라. 사라는 잉태할 힘을 얻었어요. 그죠? 불가능해서 가능한 힘을 하나님께 얻은 종, 순종의 힘. 남편은 순종, 아내는 순종의 힘. 얼마나 멋져요. 부창부수죠. 이렇게 부부가 만나야지. 순종하는데 힘이 없어. 순종할 힘을 아내가 얻어오고. 잘 만났죠? 예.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그러니까 아내가 순종하려고 그러면 남편이 말리고, 남편이 순종하려고 하면 아내가 말리고. 참 더러운 만남이죠. 예. 십일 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루신 줄 알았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렇게 다섯 가지 모델을 통해서 다 예수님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그죠? 예수님 붙들면은 참된, 예수님의 십자가 붙들면 참된 예배가 되고, 예수님 붙들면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에녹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 증거하는 것이 노아 같은, 노아 같은 영광스러운, 노아보다 더 나은 인생이죠. 노아는 여덟 명 가족밖에 구원 못 시켰는데 더한 능력이 되는 거죠. 선교하는 인생. 그리고 아브라함 같이 예수님 부르실 때 순종하면 아브라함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힘이 없으면 사라같이 잉태할 힘 없고 순종할 힘 얻으면 사라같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다섯 명의 모델을 들면서 이게 다 그림자였던데도 이렇게 살았지 않았냐. 우린 실체가 있지 않느냐. 예수님이란 실체. 예수님 붙들면 다 진짜 된다. 진짜. 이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이 되라. 이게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이거예요. 믿음주의라는 게 있죠. 믿음주의는 뭐냐 하면 그냥 내 의지, 내가 뭐 열심히 하겠다 이런 거 믿고 의지하는 거, 그거 아니죠. 그거 아니고 예수님 따라가면요, 이게 근거가 있고 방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거. 근거가 뭐예요? 예수님이 진짜입니다 라는 거. 예수님 따라, 잠깐만 누구 뭐 뉴스, 방송, 뭐 사람 책 이런 거 믿고 따르지 말고, 어차피 귀가 이렇게 얇아요. 사람 말 듣고 이렇게 인생 걸지 말고 예수님하고 말, 성경 말씀에 근거를 두고 인생을 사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명확한 방향을 주시잖아요. 그 방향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길 바랍니다. 이거 마지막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근거와 방향은 예수다, 그 얘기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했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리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 믿음의 근거가 되고, 예수님이 예수님 믿으면 정확한 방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예수 예수 찬양하겠습니다.